강남구가 메르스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스펙깨기 능력중심 채용박람회가 열렸습니다. 강남대로의 금연거리가 연장돼 단속에 나섰습니다. 강남구와 경기여고가 공원돌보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다문화 가정을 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 방송이 유월 일일부터 회원가입비를 연 삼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변화하는 교육정책에 맞춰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한 결정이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강남인강은 수강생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우수한 콘텐츠 개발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그럼 유월 셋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메르스 확산으로 인한 불안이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강남구는 구민들의 안전을 위해 자가격리자에 대한 일대일 모니터링, 메르스 핫라인 개통 등 메르스 퇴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확산 방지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팔 일 신연희 강남구청장은 정종섭 행정자치부 장관과 함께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체제로 운영되고 있는 강남구 방역대책본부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메르스 대응 상황에 관한 보고를 받고 메르스 확산 방지와 자가격리자들을 위한 구호물품 지원 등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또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메르스 비상대책특위 소속 의원들과 함께 십이일 강남구 보건소를 찾아 메르스 대처 상황을 파악하고 일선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강남구는 격리자가 가정에 머무는 동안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쌀, 김치 등 열다섯 가지의 생필품을 박스에 포장해 각 동으로 전달, 담당 직원이 전했습니다. 강남구는 무엇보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한 신속하고 효과적인 구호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생들은 취업을 위한 스펙 쌓기에 온 힘을 기울이는데요. 기업들의 채용 기준이 스펙 대신 직무 능력 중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영어 점수나 학점이 좀 부족하더라도 직무와 관련된 자신만의 스토리가 있으면 유리하다는 건데요. 이렇게 치러진 채용 박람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스펙 깨기 능력중심 채용박람회가 팔 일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고용노동부와 서울지방고용노동청이 주최하고 교육부가 후원한 이번 채용박람회에서는 학점, 토익 등 스펙이 아닌 해당 직무에 맞는 능력만을 보고 청년들을 채용하겠다고 밝혀 관심을 모았습니다. 박람회 시작 전 기업, 정부기관 대표 등이 능력 중심의 채용 확산을 위한 선언문 낭독을 통해 스펙을 깬 채용을 공동으로 실천하겠다는 뜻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과 일학습 병행제 기업, 엔씨에스 활용 공공기관, 기업 대학 등 백사십여 개 기업 기관이 참여해 현장 채용 면접과 기업 채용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전문 컨설팅 부스는 물론 직업 심리검사, 면접 이미지 컨설팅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고 기업은 스펙 뒤에 가려진 능력 있는 인재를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구는 지난 이천십이 년 강남대로를 금연거리로 지정했었는데요. 금연구역을 확대하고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강남구는 기존 금연거리처럼 큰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유월 일일부터 강남대로 보행로 금연거리 연장 구간에 대한 본격적인 흡연 단속에 나섰습니다. 구는 코엑스 주변 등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해 유해 환경으로부터 구민을 비롯한 관광객들의 건강을 지켜왔는데요. 이번에 연장된 금연거리는 캠브리지 빌딩부터 강남역 일 번 출구, 우성아파트 사거리에 해당하는 육백구십칠 미터 구간으로 흡연 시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단속반이 이 인 일 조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단속에 나서 위반자에게 현장에서 과태료 처분 사전통지서를 발부합니다. 앞으로 구는 연장된 금연구역의 조기 정착을 위해 꾸준한 단속과 홍보 활동을 펼쳐 깨끗한 강남거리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강남구와 경기여자고등학교가 마을공원을 내 손으로 가꾸겠다는 내용을 담은 협약을 맺었습니다. 학생들은 공원 구석구석을 맡아 깨끗하게 관리하게 됩니다. 강남구와 경기여자고등학교가 십일 일 구청 회의실에서 공원 돌보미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두 기관은 경기여고 뒤편에 위치한 개포동 달터 근린공원을 아름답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경기여고 학생들은 이천십육 년 유월까지 일 년간 쓰레기 줍기, 잡초 제거 등 환경관리 활동을 실시하게 되고 구는 이에 필요한 물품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지속적인 관리와 정성이 더해져 달터 근린공원이 구민들이 여가 생활을 즐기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사회가 급속히 세계화되고 다문화 구성원이 늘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다문화 수용성 지수는 오십일 점으로 매우 낮은데요. 강남구가 다양한 문화가 존중받는 변화를 만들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강남구가 십이일 구청 회의실에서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함께하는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구는 함께라면 더 행복한 강남 사업의 일환으로 이번 행사를 마련해 지케이엘 사회공헌재단, 한국마사회와 다문화 가정을 위한 복지협약을 맺었습니다. 또 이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인 원더걸스, 투피엠, 미스에이 멤버가 참석해 홍보대사 위촉식을 갖고 다문화 복지사업 활성화를 위한 홍보 활동에 적극 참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강남구는 민간기업과 스타와 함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다문화 사업을 펼쳐 서로의 다름은 인정하고 다양한 문화가 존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제십삼 회 국제평화마라톤대회 추진위원회 회의가 구일 구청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위원들은 지난해 열린 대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 대회에서 개선해야 할 점 등을 논의하며 성공적인 대회를 위한 준비에 나섰습니다. 팔 일 구청회의실에서 제팔 기 주민자치위원장연합회 감사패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신연희 강남구청장은 이 년의 임기를 마친 주민자치위원장 스물한 명에게 지역 발전을 위해 애쓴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전했습니다. 강남구가 오일 구청회의실에서 평생교육협의회 회의를 열고 신임위원에 대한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위원들은 구민을 위한 평생교육 실시 방안을 모색하고 교육 활성화 사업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 일 논현동 자생한방병원 사옥에서 신축공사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자생한방병원은 강남구의 양방 한방진료 모두 가능한 병원 설립으로 국내외 환자들에게 토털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집중호우에 대비해 하수관로 사십일 킬로미터를 유월 말까지 모두 준설할 계획인데요. 빗물받이 덮개와 쓰레기 제거 작업도 지속적으로 실시해 강남 구민들이 재난 재해 없는 안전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